오늘의 말씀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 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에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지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를 드리기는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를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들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숫소가 칠십 마리요 숫양이 백 마리요 어린 양이 이백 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 마리요 양이 삼천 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네, 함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의 속죄제는 간단하게 말하면 죄를 속하기 위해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속죄제의 가장 깊은 의미는 속죄제를 드리는 것으로 죄인인 우리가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속죄제를 드림으로 우리 거룩함을 회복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되어진다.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속죄제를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인데요. 어, 그러니까 속죄제를 드리기 전은 우리가 죄로 오염되어 있고 속죄제를 드리고 나서 후에는 이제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오늘 히스기야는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이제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왜 이런 제사를 드렸고 백성들은 이러한 제사를 통하여서 어떤 반응을 하였는지를 우리 함께 묵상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본문, 어제 본문 이제 주일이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금요 예배 때 말씀을 들으셨을 텐데, 아버지 아하스를 이어서 이제 왕이 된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나서 이제 첫째의 첫째 달, 그러니까 왕이 되자마자 이제 성전을 수리하는 것을 시작으로 성전을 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성전을 정화했다라는 것은 이제 유다의 영적 상태를 회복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전에 아버지였던 아하스는 이제 우상을 숭배했고 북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따랐다라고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어, 분명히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러한 아하스의 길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히스기야는 이제 영적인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하기 위해서 성전 정화부터 첫째 첫째 달에 이렇게 바로 시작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 히스기야는 성전이 정돈되어지자 모든 신하들을 데리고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물들을 하나님께 바치게 되어집니다. 우리 함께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 아, 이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왕이 일찍 <clears throat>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네, 자기와 신하들을 데리고 다 여호와의 전으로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많은 제물들을 가지고 올라가서 어, 제사를 드리게 되어지는데, 이 제사가 이제 속죄제다라는 것을 이십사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로라.
네, 속죄제로 삼아 속죄하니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왕이 되어지자마자 계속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는 것은 자신들의 영적 질서가 하나님 앞에서 잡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관계 회복을 위해서 모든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자신이 속죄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영적 상태가 무질서해지면은 하루빨리 정돈해야 된다는 것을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어지죠. 히스기야는 원래의 절차대로 속죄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다시금 가까워지고 거룩함을 회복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좀 특이한 표현인데 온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입니다. 어, 히스기야는 분열 왕국 중에 남유다의 왕이잖아요. 근데 이제 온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은 사실은 북이스라엘까지 통용해서 이제 자기들을 지칭하는 표현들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합해서 온 이스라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북이스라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게 바로 히스기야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는데요. 즉 히스기야는 속죄제를 통해서 분열되어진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하나 되어지고 회복되길 소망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냐 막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열된 나라가 다시금 회복되기 위해서 어, 하나된 한반도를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히스기야의 마음을 품고 우리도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히스기야의 속죄제에 대한 감사로 인하여서 이제 레위인들이 찬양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이십오 절은 히스기야가 레위 사람들로 구성된 찬양대를 조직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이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네, 회복된 예배의 모습을 이제 보여지게 되는데요. 우리는 속죄해야만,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만 진정한 찬양, 진정한 찬양과 참된 찬양이 회복되어집니다. 자유가 있어야 하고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온전한 회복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야지 우리가 찬양하는데 자유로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예배 때 이렇게 공예배 때 이렇게 찬양하기 전에 회개 순서를 가지고 나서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속죄를 경험한 다음에 이제 찬양할 때 훨씬 더 자유함을 누리게 되어지기 때문인 것이죠. 어, 특히 인상적인 장면이 있어서 좀 어, 이렇게 어, 묵상을 하면서 좀 체크를 해놨었는데요. 우리 삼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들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네.
히스기야가 명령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찬양해라 라고 명령했는데 거기서 반응이 즐거움으로 찬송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명령을 하면은 보통 우리는 그냥 따라갈 뿐이지 즐거워하지는 않잖아요, 명령에 대해서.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이야기하는 게 즐거움으로 찬양했다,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명령으로 예배하는 것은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저희 아이들만 봐도 부모님이 가라 해서 예배하고 오면은 되게 기분이 안 좋거든요. 그런데 어 이제 오늘 말씀처럼 이제 히스기야가 명령하였더니 즐거움으로 찬양하게 되었다. 굉장히 감동적인 장면이지 않나 싶습니다. 은혜가 회복되어지면은 즐거워집니다. 은혜가 회복되면은 감사가 넘쳐나게 되죠. 그래서 찬양하는 게 전혀 아무렇지 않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이제 명령은 때로는 기쁘지 않으나 예배가 회복되어지자 그것도 기쁜 것처럼 되어지는 것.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찬양하라고 명령하시는데 우리는 사실은 찬양하기 힘든 상황들을 늘 마주하죠. 그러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 우리 속죄제를 드린 후에 히스기야가 다시 한번 명령하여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을 하는데 또 이 예물을 드릴 때 수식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어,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마땅히 나오라고 히스기야가 명령을 하는 것이죠. 마땅히라는 것은 행동을 할 때 합당하게 해야 할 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속죄제를 통하여서 은혜를 회복하였으니 너네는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제물들을 가지고 성전에 나와라 라고 명령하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속죄를, 그러니까 은혜를 경험하면 마땅하게 합당하게 제사를 드리라는 히스기야의 요구입니다. 어, 그래서 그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은 어마어마한 제물을 준비해서 옵니다. 은혜는 풍성함을 경험하게 하죠. 우리 가운데 풍성하지 않아도 풍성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풍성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 풍성하게 되고 이웃에게 풍성하게 되어지는 가장 큰 은혜는, 아, 이유는 은혜를 경험한 자들로 인하여서 풍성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 심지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냐면 삼십사 절에서 보면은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제 삼십사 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이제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레위 사람들, 성전 봉사자들이 기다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더라. 그만큼 이제 은혜가 회복되어지니까 레위 사람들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제사장들이 지원하는 일들을 자신들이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생각의 전환이 바-, 변환되어지는 겁니다. 속죄제를 드리고 은혜를 회복하니 내가 해야 할, 마땅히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백성들도 또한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도 제사장들도 그것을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러한 속죄가 회복되니, 은혜가 회복되어지니 순서가 갖추어지게 됩니다. 절차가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의 모든 일들이 무질서했던 일들이 정돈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은혜가 채워지면서 이러한 순서들이 정돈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순서가 은혜가 회복되어야지 나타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교회의 일들도 사실은 그래서 은혜를 채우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예배에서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 당연히 섬기는 것이 즐겁지 않습니다. 나의 헌신이 굉장히 고통스러워지고 무의미해지는 것이죠. 근데 은혜가 회복되면 이것들이 자연스러워진다라는 것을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죄에 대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질, 무질서해지고 무뎌질수록 어, 그것들에 대한 그것들이 뭔가 당연시해지고 뭔가 어, 의무와 책임으로 인하여서 하는 것이 되어지면은 사실은 늘 고통스러워지는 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신앙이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면 이것이 자연스러워지고 쉬워지고 또한 순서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예배를, 예배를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이 명령하는 것들에 대해서 순종하는 게 굉장히 쉬워지고 또한 말씀을 보아도 이것들이 덜 찔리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laughs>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은혜를 날마다 채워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삼십육 절은 정말 중요한 본문이라고 제가 묵상하면서 생각이 되었는데요. 어, 별표를 좀 쳐도 될 정도로 한번 <laughs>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시작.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그러니까 첫째의 첫째 달 왕이 되자마자 이러한 성전을 정화하는 일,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 이러한 일들이 갑자기 되었는 것처럼 보였으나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예비하셨다. 얼마나 은혜입니까, 이것이, 이 표현들이. 어, 갑자기라는 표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즉흥적으로 우리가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말씀에서는 분명히 예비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때로는 내 삶에 갑자기 일어나는 일인 것 같이 느껴지게 하시나 은혜를 채우고 은혜를 회복하는 일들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예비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갑자기 일어난 삶 가운데 우리는 부족할 수 있으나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부족함 없이 완벽하게 채워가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면서 매 순간 하나님의 일을 기뻐하실, 기뻐하면서 할 때에, 하나님의 일을 온전하게 감당해 나갈 때에 하나님은 은혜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저 어린이 축제를 마치고 나니까 이 본문이 더 특별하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제 잘 마치고 나니까 아, 이게 정말 은혜로 채워지는 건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갑자기 준비하고 갑자기 내 삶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날 때 당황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것 또한 예비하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삶을 매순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흔히 말하는 성전 정화 혹은 종교개혁이라고 불리는 본문이거든요. 히스기야의 결단으로 하나님은 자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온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냈고, 히스기야와 백성들은 하나님과 가까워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을 당연하게 마땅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속죄는 하나님이 구원을 은혜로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은혜로 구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감사의 찬양을 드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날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은혜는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은혜 때문에 매 순간의 삶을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어지고 매 순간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노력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마땅히 감사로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 왼쪽 해설 단락 어, 두 번째 단락에 네 번째 줄, 그래서 하나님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의 죄를 사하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당장에 속죄제를 드리지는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은혜를 날마다 누릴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가 순간순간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서 그렇게 날마다 기도함으로 또 예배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빛과소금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내 삶에 베푸신 가장 큰 은혜는 무엇입니까? 바로 나를 구원하신 은혜입니다. 은혜에 마땅한 감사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갑자기 일어나지는 내 삶 가운데 예비하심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렇게 확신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새우 묵상 마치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으며 하루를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히스기야가 드린 속죄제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함을 회복하였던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마땅히 제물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 내 삶 가운데 구원하신 은혜를 누림으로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감사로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크고 족하기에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는 내가 되길 소망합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가운데 하나님 새 힘을 더하사 내게 주셨던 은혜로 매순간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